네, 안녕하세요. 마이웨이중고차 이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옆에 보이는 케이 파이브, 케이 파이브 가솔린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프로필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해당 차량은 이천십일 년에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차량은 일 년에 약 만 삼천 킬로미터씩 운행을 해서 현재 토탈 키로수 십사만 킬로미터대를 유지 중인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성능 기록부상으로는 교환이 외관상에도 안에 주요 골격에도 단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오일류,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게 아주 퍼펙트하게 관리가 되어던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차량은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에 육백만 원도 안 하는 오백구십, 차량 대금만, 부대비용 제외하고 차량 대금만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등급이 이제 케이 파이브가 등급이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노블레스 등급 바로 밑에 있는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등급이라는 거 감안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내외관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일단 전면부 먼저 살펴봐 드릴 건데 일단 색상 자체가 은색, 실버 바디 사용하는 차량이에요. 요즘 흰색, 검은색을 찾으시는 분도 당연히 많은데 이제 관리하기가 아무래도 흰색, 검은색은 보기엔 이쁘지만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서 요즘 대세는 실버죠. 실버. 관리하기 정말 편하고 정말 쉬운 그런 색상인데 일단 실버 바디 사용하는 색상인 거 감안하시면 되겠고요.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은 이제 백화 현상은 전혀 진행이 되지 않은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순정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현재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단부로 이제 주간주행 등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면부에는 딱히 특이사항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는 상태고 차량 단차 안 맞거나 한 부분도 전혀 없고 차량 타이어 트레이드 앞부분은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되겠고, 문콕, 기스 지금 현재 하나도 없는 상태예요. 은색이라 잘 보이지도 않지만 보이지 않는 게 아니고 아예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아쉽게도 이 부분에 이제 부펜칠 약간 까져서 부펜칠 조금 들어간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어, 뒤에 트레이드는 약 육십 퍼센트가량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이제 레터링 같은 경우에는 요 케이 파이브 요거 하나 돼 있고, 원래 여기에는 뭐 엘피지냐 뭐냐 뭐 여기 들어가는데 일단 떼놓은 상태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뒤에 rear tail lamp 같은 경우에도 깨지거나 라이트가 나간 거는 전혀 없이 아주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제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 곰팡이도 없고 잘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고, 뒤에 스페어 타이어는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공구는, 공구 세트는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파시는 분이 빼가셨나 봐요. 공구 세트는 없다. 이외에는 지금 여기 후방 카메라 현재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 당연히 포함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로 보게 되면 뭐 문콕 조그만 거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보이고 그 이외에는 전혀 특이사항이 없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휠기스는 짜잘하게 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주차할 때 보도블록 긁히면 바로 생기는 이제 주차 기스라서 뭐 운행하시는 분들, 운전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가끔 이제 긁어먹기 때문에 요거는 중고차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외관 요 정도 살펴보고 실내 옵션이 짱, 짱짱해요. 빵빵해요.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서 옵션 사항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 이제 스마트키 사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도어 캐치, 도어 캐치 옵션 포함된 차량이고요. 문, 여기 문 쪽부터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은 up down이 원터치로 가능한 파워 윈도우 현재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창문은 파워 윈도우 원터치까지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전동 접이식, 전동 조절식, 그리고 락 폴딩 기능까지 포함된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전동 시트 포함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브레이크 방식 채택해서 사용 중인 차량이고, 실내등 밝기 조절 버튼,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현재 포함된 차량이고 안개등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 오게 되면 이제 라디오나 오디오 부분 이제 공-, 제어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고요. 그리고 트립 컴퓨터 제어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제어할 수 있는 버튼, 마지막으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여주시면 토탈 키로수 십사만 오천이십일 킬로미터 현재 찍혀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들 부분도 스티어링 휠, 스티어링에 이제 열선 스티어링 현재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마저 설명드리면 이 차량은 당연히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라고 하죠. 버튼 시동 포함된 차량이고요. 블루투스 현재 포함이 된 차량이고, 그리고 씨디룸 현재 하나 들어가 있는 상태고, 뭐 내비게이션은 이제 순정 내비는 아니고요. 이제 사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아주 화질 준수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 현재 포함이 되어 있어서 오토 에어컨 공조기 관련된 화면, 엘시디 화면 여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고, 듀얼 에어컨, 듀얼 기능까지 포함된 에어컨 현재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하단부로 내려오게 되면 시거잭 하나, <clears throat> 오른쪽에 하나 더, 그리고 옥스 단자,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약간의 수납 공간 현재 들어가고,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총 다 들어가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컵홀더가 현재 두 군데에 들어가고요. 키는 두 벌 다 신차 출고 당시에 갖고 있던 현재 키 두 개 다 현재 보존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팔걸이 부분 음, 요 정도 수납 공간. 그리고 상단으로 올라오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현재 선택사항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선, 선루프 열리거나 닫힐 때 모터나 레일 쪽에 특이사항이나 잡소리 전혀 안 나는 상태고요. 그리고 틸트 기능까지 완벽하게 작동이 되는 모습 보셨을 거고, 여기 선루프 덮개 부분도 뭐 오염되거나 작동이 잘 안 되거나 소리가 나는 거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어, 글라스박스 파손된 거 없고요. 화장 거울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구나 거울, 플라스틱 파손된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부분도 그렇고, 어, 열선 잘 들어오네. 열선 잘 들어오고요. 핸들 부분도 그렇고, 여기 센터 fascia 부분, 뭐 대시보드 쪽, 그리고 문 쪽도 그렇고, 기어봉도 그렇고, 현재 사용감이 거의 티가 많이 안 나요. 어, 이게 중고차, 중고차면 한 십오만 킬로 정도, 십사만 킬로 정도 탔으면 좀 많이 좀 까지고 이래야 되는데, 어, 좀 관리를 좀 잘 하시면서 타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앞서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이 차량은 중고차 매매단지에 들어온 최초의 차예요. 그러니까 신차 구매해서 한 명만 계속 타고 있다가 처음 중고차로 들어온 이제 일 인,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리 상태나 이런 면에 있어서는 여러 명의 소유주가 바뀐 것보다는 관리 상태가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게 이제 할로겐 노란빛 나오는 이제 실내등인데, 요것도 이제 약간의 소소한 튜닝 좀 해놔서 지금 백색 전구로 바꿔놓은 상태다. 요렇게 보시면 좋겠네요. 뒷자리에 옵션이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아까 열선 시트 언급드린 거 그거 보여드리고, 공간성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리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트 포지션은 이대로 그대로 뒤로 넘어가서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트 포지션 그대로인 상태로 그대로 제가 넘어왔고요. 일단 옵션 여기 뒷자리도 엉뜨가 달려 있어요. 열선 시트라고 하죠. 엉뜨 현재 왼쪽 오른쪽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뒤에 이제 송풍구, 송풍구 하나 빠져 있는 상태고, 컵홀더 빠져 있는 상태고, 어, 그냥 그게 끝이고, 제가 공간성 보여드리려고 온 거고, 아무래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려 있다 보니까 이게 열려 있으면은 확실히 뒷자리에서 타고 가시는 분들이 개방감이 확실히 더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좁진 않아요. 절대 좁진 않고 공간성 충분히 이 정도 공간, 그리고 머리 올렸으니까 이렇게 보일 건데 한 이 정도, 이 정도의 공간성 나온다. 그래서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케이 파이브가 택시로 많이 이용이 되잖아요. 택시 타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뒷자리에 택시 타면 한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이 차량의 심장인 엔진 소리 들려드리러 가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전에 프로필 다시 한번 언급드리자면, 네, 해당 차량은 이천십일 년에 출시가 됐고요. 약 구 년가량 지났죠. 그래서 일 년에 약 만 삼천 킬로미터씩 운행을 해서 현재 토탈 키로수 십사만 킬로미터대를 유지 중이다. 그리고 엔진은 가솔린 엔진이다. 요거 감안하고 엔진 소리 들어주세요.
네, 일단 마이크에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옆에 서서 들을 때는 벨트가, 겉벨트가 돌아가는 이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는 다른 잡소리는 전혀 하나도 없는 상태고요. 진동도 정말로 양호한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엔진룸을 닫고 들려드리면 엄청 조용하다, 그냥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키로수가 십사만 킬로면 이제 사람마다 생각 차이가 좀 있겠지만, 어, 보통 십만 킬로 넘어가면 이제 중고차 구매 안 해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어, 십만 킬로 넘어가면 차 폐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전에 타셨던 분이 어떻게 탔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그 키로수가 짧다고 무조건 좋은 차는 아니에요. 기계라는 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줘야 녹이 안 나고 망가지지 않는데, 이렇게 주행을 적정 주행 정도 하면서 주기적으로 소모품까지 갈아준 이런 퍼펙트한 차량들은 오히려 중고차로서의 메리트를 확실히 갖고 있는 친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 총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유부장과 함께 케이 파이브, 코리아 파이브라고도 하는 그렇게 국민적인 이제 케이 파이브 중형, 대표적인 중형 차량 같이 리뷰해봤는데요. 해당 차량 프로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차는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출시가 된 차량이고요. 십이 년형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다. 그리고 연식은 연식에 대비해서 지금 구 년 정도 지났죠. 이제 구 년 정도 흘렀고 일 년에 약 만 삼천 킬로미터가량씩 운행을 해서 현재 토탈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미터대를 유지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성능 기록부상으로 외관상 안에 주요 골격 전혀 교환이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 엔진이나 미션, 오일류, 미세누유, 누유 전혀 한 방울도 없이 깔끔하게 퍼펙트하게 관리가 되어 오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어, 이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등급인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해서 해당 차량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시게 되면 육백, 육백만 원도 안 하는 오백구십, 차량 대금만 오백구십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실 경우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드리는 모든 차량은 전국 탁송거래 전액 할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대차거래나 폐차, 폐차 대행까지도 업무 같이 봐드리고 있으니까 중고차 관련된 모든 업무는 저 유부장한테 문의 주시면 빠르고 정확하고 신속하게 연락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 중고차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